예수를 더욱 배우고 받은 바 은혜 전하며 대속해 주신 사랑을 더 깊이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더 깊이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로 인도하시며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더 깊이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들으니 절절히 주의 음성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더 깊이 알기 원하네. 예수께 영광 돌리세. 그 이름 거룩하도다. 평화의 왕이 오신 후 그 나라 백성 되겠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더 깊이 알기 원하네.
안녕하십니까? 먼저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0장 5절로 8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오늘은 마태복음 10장 5절로 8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성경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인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먼저 드십니까? 가난하고 무엇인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너그러이 베풀라는 말씀처럼 들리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가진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 청지기의 삶을 살라는 말씀으로 들리십니까?
이런 뜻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성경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과연 어떤 의미로 말씀하셨는지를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성경 본문 말씀을 천천히 주의 깊게 읽어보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제자들에게 하신 이 말씀의 의미를 어렵지 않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다시 성경 본문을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한번 천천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자, 이렇게 성경 본문을 읽어보니까 어떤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말씀의 의미를 좀 새롭게 느끼셨나요? 성경 본문을 다시 천천히 읽어보니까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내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은 예수께서 제자들을 선교사로 파송하시면서 주신 파송 명령의 일부였던 것이죠. 다음 절 하나를 더 읽어보면 문맥을 더 분명하게 알 수가 있는데요. 마태복음 10장 9절입니다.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제자들에게 물질적인 도움을 주라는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닌 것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그 이유는 금, 은, 동은 물론 두 벌 옷이나 신, 심지어는 지팡이도 가지고 다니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거저 주라 라고 하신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과 저에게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하신 두 가지에 대하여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거저 받았기 때문에 거저 주어야 하는 첫 번째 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이르렀다는 내용의 복음, 즉 Good news입니다.
우리는 지금 넘쳐나는 뉴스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년 전에 미국 애틀란타에 있는 CNN 본사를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CNN은 세계에서 처음으로 24시간 뉴스 방송을 시작한 그런 방송사로 유명한데요. 개인적으로는 2001년 9월 11일 9.11 사태가 터졌을 때 CNN 생중계를 통해 뉴욕의 쌍둥이 빌딩에 충돌하는 두 번째 비행기를 실시간으로 본 기억이 있습니다. 이 CNN이 24시간 방송 채널을 시작한 해가 1980년인데요. 당시 미국에서 뉴스는 ABC, CBS 그리고 NBC 등에서 저녁 시간에 고작 한 30분 정도 방송을 하던 때였다고 합니다. 그런 환경에서 뉴스만을 가지고 24시간 방송을 한다는 것은 처음에는 굉장히 무모해 보였죠. 시작할 때는 그렇게 인기가 없었지만 현재는 미국에서만 약 9천만 가구에서 시청을 하고 있고요. 세계적으로는 약 3억 7천만 곳에서 시청을 하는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하고 인기 있는 뉴스 전문 채널이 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종류의 뉴스 전문 채널들이 여러 개 생겼죠. 제가 CNN 본사를 방문했을 때 건물 로비 한쪽 벽에 쓰여진 문구가 있었는데요. 그 문구는 Fact First라는 문구였습니다. 직역하자면 사실 우선이라는 의미죠. 현대인들은 왜 뉴스 채널에 관심을 많이 가질까요? 드라마나 영화가 아니라 왜 뉴스를 보면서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중 하나는 사람들은 이제 픽션, 즉 만들어진 이야기에 식상해졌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유가 하나 있다면 많은 뉴스들이 만들어진 이야기인 영화나 소설보다 더 드라마틱하고 자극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매스미디어들이 드라마보다 더 흥미롭고 자극적인 뉴스를 중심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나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우리는 균형진 정보를 얻지 못하고 방송사들에 의해 선별된, 의도된 정보에 의해 생각과 사상이 조정되기도 하지요. 자, 그렇다면 조금 단순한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가 매일 접하는 뉴스 중에 얼마나 많은 뉴스가 good news일까요?
뉴스를 들으면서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지고 살아갈 용기가 생기는 뉴스는 얼마나 될까요? 우리 주위의 뉴스는 넘쳐나는데 매스 미디어들 통하여 들리는 뉴스들은 good news보다는 우리의 마음을 염려와 걱정으로 채우게 하는 배드 뉴스가 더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Facts first는 의미 있는 문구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살면서 깨닫는 것은 팩트가 언제나 good news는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으셨다는 소명의식을 가지고 계십니까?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면 어떤 사명과 어떤 역할을 담당하라고 부르셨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사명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제자들의 역할은 세상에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즉, good news, 좋은 뉴스를 전하는 앵커요, 그리고 뉴스캐스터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뉴스의 내용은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앵커들이 뉴스를 전할 때도 마찬가지죠. 뉴스의 내용은 앵커가 결정하지 않지요. 다른 예능 프로그램의 MC들과는 달리 뉴스를 전하는 앵커는 뉴스의 내용을 자기 생각에 따라 절대로 바꾸지 않습니다. 뉴스룸이라고 불리는 방송본부에서 정리해서 내려준 내용을 그대로 전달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전할 복된 소식, 즉 good news는 우리의 뉴스 본부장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위탁하신 내용입니다. 또한 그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내용과 여전히 동일한데요. 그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이 뉴스는 먼저는 가장 중요한 팩트, 사실이면서 동시에 인류에게 전해야 할 good news, 다시 말해서 가장 복된 소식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good news의 마지막 시대 버전을 요한계시록 14장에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여러분, 이 기별은 복음, 즉 좋은 뉴스인데요. 그것도 영원한 좋은 뉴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왜 좋은 뉴스일까요? 그 이유는 이 기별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을 사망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놓는 뉴스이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뉴스를 전하면서 머뭇거려서는 안 됩니다. 잘못 알아들을 정도로 작은 소리로 전해도 안 됩니다. 큰 소리로 자신감 있고 분명하게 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뉴스의 또 다른 특징은요, 지역 뉴스도 아니고 전국 뉴스도 아니고 세계 뉴스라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해야 할 뉴스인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는 세계교회 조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복음을 듣지 못한 지역 선교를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이 교회는 기울이고 있습니다. 세계 선교를 위해, 땅끝 선교를 위해 성도님들의 더 많은 기도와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다시 오늘 주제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이르렀다는 복된 소식, good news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라고 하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하신 두 번째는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집에는 자그마한 반신욕기가 하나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아주 유용해서 날씨가 추워지면 자주 사용하는 그러한 기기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턴가 작동이 잘 됐다 안 됐다가 하다가 한날은 아예 작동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AS를 신청했고 기술자가 와서 여기저기를 살펴보았죠. 그리고 마침내 문제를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문제는 파워 패널에 있었습니다. 전기 연결 스위치 부분이 망가졌다는 것입니다. 몸체는 누가 보더라도 아주 멀쩡해 보였지만 파워가 망가지니까 기기 전체가 아무 쓸모없는 기기가 되어버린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은 것은 아주 유용한 물건도 파워가 끊어지면 아무 쓸데없는 물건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의 가르치심도 특별했지만 예수님이 보여주신 능력 때문이었는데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많은 기적과 치유의 역사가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분이라는 확신을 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보여주신 이러한 놀라운 능력, 즉 파워는 어디서 온 것이었을까요? 요한복음 17장 7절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예수님의 가르치심뿐만 아니라 그분이 행하신 모든 능력도 하나님께로부터 거저 받으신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을 위하여 그 능력을 거저 사용하신 것이었죠. 바울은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로 2절에 있는 말씀인데요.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여기서 말한 말세의 특징들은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세상의 형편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5절에 말세의 또 다른 특징을 말하는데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모양은 멀쩡한데 들여다보니 뭐가 없어요? 예, 능력, 즉 파워가 없다는 것입니다. 파워가 없다는 것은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파워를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것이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재림교인으로 살아가지만, 교회도 출석하고 헌금 생활도 하지만 왠지 내 안에 능력이 상실된 것 같은 경험을 하지는 않으십니까? 무엇인가 빠진 것 같은데 그게 무엇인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신 적은 없으십니까? 뭐가 문제일까요? 우리가 모든 경건의 모양, 신앙의 모양은 갖추고 살아가지만 정작 신앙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그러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에 파워 패널이 망가졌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 생명의 활력을 불어넣는 능력은 바로 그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되었을 때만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모양은 멀쩡하지만 내 신앙의 삶에 능력이 없다면 지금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연결되어야만 합니다. 연결이 끊어지면 힘을 잃고 연결이 끊어지면 생명을 잃게 되기 때문입니다. 만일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는 전원이 끊긴 반신욕기와 다름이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거저받은 능력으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마태복음 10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여러분, 이 네 가지 중에 어떤 것이 쉽고 그리고 어떤 것이 좀 어려운가요? 살펴보면 우리 스스로 능력으로 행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능력은 생명을 주는 능력인데요. 중요한 것은 우리 속에는 이런 종류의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불가능한 사명을 주셨다는 말씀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명령 직후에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너희도 아무 수고 없이 선물로 받은 것이니 다른 이들에게 대가를 바라지 말고 나눠주어라 라는 말씀으로 이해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는요. 그러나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좀 다르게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능력이 필요한데 이 능력에 관해서는 더 이상 너희가 염려하지 말아라. 너희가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능력은 너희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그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 오는 것이다. 너희가 그 능력을 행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되는 것이다. 만일 능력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만 한다면 어떠한 염려도 할 필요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능력을 공급해 줄 것이다. 확신을 가지고 용기를 가져라. 약속한 것처럼 내가 너희와 늘 함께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명령이기 이전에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명령에 따라 우리가 거저 받은 두 가지, 즉 하나님 나라가 이르렀다는 좋은 소식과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세상에 거저 나누어 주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이 세상에 보내셨네. 죄인 위해 돌아가신 주 무덤을 깨뜨리고 살아나셨네. 부활의 주 나의 참된 소망 근심 걱정 전혀 없네. 나의 구주 살아계시니 내 맘에 삶의 기쁨 넘쳐 흐르네. 귀한 아기 탄생함으로 우리에게 기쁨 되나 그보다 더 큰 기쁨 있네. 그 아기 살아계셔 구주 되신 것. 부활의 주 나의 참된 소망 근심 걱정 전혀 없네. 나의 구주 살아계시니 내 맘에 삶의 기쁨 넘쳐 흐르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참으로 놀라운 약속과 사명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거저 맡겨주신 이 생명의 복음의 말씀을 우리가 간직하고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복음을 세상에 전해서 많은 사람들로 하나님을 믿고 생명으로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필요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